이천이십이 월드컵 가장 꿀조. 저번 방송에서 포르투갈, 그리고 덴마크, 또 한국, 파나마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 시뮬레이션을 조편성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 이게 그나마 제일 괜찮게 나온 조였어요. 덴마크 빡세요. 근데 이 포트에서 내가 네덜란드, 독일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. 덴마크 빡세도 얘네보단 이게 나아. 이게 나아. 일 포트? 브라질, 브라질, 프랑스, 어, 아르헨티나. 이거보다 이게 나아. 이 포트는 미국입니다. 그래서 저번 방송 때 요렇게 나온 조가 우리나라 베스트 조라고 해가지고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 조로 과연 하면 우리나라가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 차전이 파나마입니다. 파나마. 아, 일 차전 파나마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포르투갈, 덴마크, 한국, 파나마. 자, 첫 경기가 파나마전이고요. 제가 플레이하고 있지 않, 제가 플레이 안 합니다. 제가 플레이 안 하고 당연히 감독 모드로 해서, 왜냐면 제가 플레이에 관여하게 되면 또 이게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. 맞죠? 이러면, 이러면 베스트 맞죠? 김진수, 김민재, 김영권, 김승규, 조현우는 지금 벤투 감독이 안 쓰니까 지금 이게 베스트 멤버 맞아요. 어, 첫 경기니까 애국가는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애국가는 저작권 안 걸리죠? <laughs> 아, 맞다. 이거 브금을 내가 꺼놨지? 이거 월드컵 복장 이제 유니폼 좀 바뀔 때가 되지 않았나? 그쵸? 나올 때가 됐는데. 파나마 잘하는데요? 야, 파나마가 지금 북중미 오 위, 사 위인가 오 위 팀인데, 어? 왜 파나마가 왜 계속 공격을 하지? <laughs> 파, 파나, 뭐야, 파나마 개인기 뭐야? 그래도 점유율은 우리나라가 오십사 퍼센트예요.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파나마랑 붙으면 우리나라가 파나마를 일방적으로 뚜, 두들기는 게 아닌 건가? 약간 우세한 쪽인가? 그래도 우리나라가, 우리나라가 위주로 좀 공격을 좀 하는 편인데, 이 정도면요? 야, 패스 성공률 구십 퍼센트, 파나마 칠십 퍼센트. 근데 파나마 이렇게 했는데 골 못 넣고 끝나면 아, 폭망이잖아요. 그쵸? 예전에 우리나라가 월드컵 무대에서 약간 상대를 좀 두들기는 경우가 저는 거의 보기 힘들었거든요. 이천십 년도에 그리스전? 그때는 우리나라가 진짜 거의 압도적으로 셌다고 생각해. 그리스를 거의 두들겼어. 겁나 떨렸는데 딱 뚜껑 열어보니까 그리스가 별거 아닌 거야. 우리나라가 막 공격을 막, 막 하는 거예요. 그때 말고는 월드컵 무대에서 우리나라가 상대팀을 일방적으로 막 패는 경우가 별로 없었어. 어! 이걸 못 넣어! 우리나라가 월드컵만 가면, 아, 황의조! 우리나라 공격 답답함. 오, 올린다. 이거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! 아! 이걸 못 넣어 또! 아, 제발, 제발, 한 골만, 제발! 제발, 넘어져! 아! 십 분밖에 안 남았어, 십 분! 제발, 손흥민 해줘야 돼! 해줘, 제발, 해줘! 남은 시간 오 분! 와, 답답하다.
어? 어? 안 돼! 아! 아! 와, 파나마한테 역습 한 방으로 계속 몰아붙이다가 최악의 상황. 계속 두들기다가 경기 막판에 역습 한 방 먹고 무너졌어. 아, 최악의 상황. 경기 내내 잘하다가 역습 한 방에 무너짐. 자, 이거 축구는 모릅니다. 음. 하파실바. 오, 나 들어간 줄 알았어. 이게 현실인가? 와. 오, 김민재 봤어요 수비? 그래, 야, 김민재야. 김민재 수비는 든든해 확실히. 오, 좋아. 파나마 전보다 훨씬 좋아. 아, 첫 경기 때 잘해야지. 왜 우리나라는 첫 경기 때? 와! 와! 선제골? 이재성! 발리슛! 야, 미쳤어. 야, 포르투갈 상대로 이게 나, 야, 된다고? 야, 우리나라는 진짜 알 수가 없다. 아니, 파나마한텐 지고 포르투갈을 잡는다고? 와, 호날두. 아, 아, 이러면 또 우리나라 또 커뮤니티 게시판에 난리 나겠다. 와, 그래도 야, 포르투갈 상대로 전반전 일 대 일? 미쳤어. 이 정도면 겁나 잘한 거죠. 아, 안 돼! 아, 호날두 또! 아, 호날두, 씨. 제발. 제발. 올라간다! 됐어! 됐어! 우리나라가, 우리는 선수가 못 넣은 게 뿐이지, 상대가 넣을 거라고는 상, 상상 못 해봤잖아. 어?
길게 보내는 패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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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오! <laughs> 와, 경기 끝나기 직전에 하마터면 우리나라 끝장날 뻔했습니다. 포르투갈이랑 비겼어. 대박. 이러면은 우리나라는요, 자, 경우의 수 남은 덴마크전에서 무조건 이겨야겠고, 포르투갈도 파나마한테 이, 이길 거 아닙니까? 파나마가 포르투갈한테 이길 것 같진 않아. 그래서 아마 포르투갈이 이길 거야. 그러면 다 세 팀이 물리고 물려. 가능은 한데 후회 없는 경기, 유종의 미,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기회의 땅이 될 마지막 삼 차전, 우리 태극전사가 꼭 반드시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서, 아, 위험한 자리에서 에릭센, 자, 에릭센 전매 특허 프리킥 자리. 항상 우리가 이렇게 크게 기대하고 염원하고 하면은 폭망한 적이 있어서 제발 피파 랭킹 구 위. 아, 진짜. 아, 역시가. 덴마크 에릭센이 심장질환으로 덴마크 국대 아마 안 나올, 나오면 세트피스 상황 나 무서움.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덴마크를 상대로 두 골을 넣어야 되는데 이게 돼? 아, 이것 봐. 얘네 조직력도 괜찮네. 패스 잘 된다 얘네 되게. 야, 포르투갈보다 덴마크가 더 센데요? 이것 봐. 잘해. 그냥 잘해. 와! 슈퍼 세이브. 와, 이거 설마 우리나라 또 월드컵 또 일 무 이 패 되는 건가? 아니, 왜 우리나라는 월드컵에서 항상 많이 하는 게 일 무 이 패잖아요. 또 일 무 이 패야? <laughs> 고춧가루 한번 뿌리고? 이게 손흥민의 마지막 월드컵이 될 수도 있거든요. 다음 월드컵 서른세 살이긴 하지만 손흥민이 지금이 가장 기량이 제일 좋을 때고 자기가 뭘 할 수 있는 제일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. 와, 이걸 안돼, 제발. 아, 제발 안돼. 이게 현실인가? 점유율 육십사 대 삼십육. 아, 또 일 무 이 패라고? 아, 또 손흥민 울겠다 이러면.
어, 흘러나옵니다.
아, 이걸 막아? 와, 이 미쳤어. 아, 이건 뭐야? 아, 손흥민이 카드까지 받네? 야, 손흥민 빡쳤나 보다 많이. 맞아, 이럴 것 같아. 이 대 영으로 마지막 경기인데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어서 손흥민이 이렇게 할 것 같아 왠지. 아, 왜 이렇게 자꾸 왜 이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. 계속 안 보일 것 같아요. 어, 손흥민 뚫었다. 아, 손흥민 혼자 왜 힘들어. 아, 아 이게, 이게 뭐가 안 뚫려. 아니, 얘, 얘네 뭐야? 덴마크가요, 뭐 빈틈이 없어.
열렸어요. 슈팅!
와, 슈마이켈까지 완벽한 밸런스. 덴마크. 이게 덴마크구나. 울어. 역시 오열, 오열로 마무리. <laughs> 안 돼.
여기서 마감합니다. 아, 해설위원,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? 대한민국으로서는 대회였습니다만 결국 떨어졌지만 그래도.
아, 이게 현실인가? 그래서 우리나라는 조 최하위. 네, 일 무 이 패, 이 득점 오 실점, 득실은 마이너스 삼으로 월드컵을 마무리하게 됩니다. 다음 방송에서 최악의 조 한번 가볼까요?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우리나라가 최악의 조에 들어갈 경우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혹시나 원하는 조가 있으면 미리 말씀해 주세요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